말씀 함께 보도록 하시죠. 말씀은요, 디모데후서 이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우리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시죠. 신약성경 삼백사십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삼백사십사 페이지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시죠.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보라. 주께서 범사에 네게 총명을 주시리라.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택함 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함이라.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할 것이라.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리라.
너는 그들로 이 일을 기억하게 하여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 이는 유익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함이라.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아멘. 본문 말씀에서요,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교회를 섬기면서 복음을 전하는 직무를 감당해, 감당함에 있어서요, 필요한 그 자세를 두 가지로 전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이라고 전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 삼 절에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디모데 후서를 기록할 당시에 바울은요, 로마의 죄수 신분으로 끌려가서 매어 있던 신분이었습니다. 바울이 범죄하였기 때문이 아니지요. 예수의 부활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다가 유대인들의 고소와 고발에 로마의 법정에 항소하게 되면서 죄수 신분으로 로마로까지 끌려가 매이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요, 자신이 복음 전도자로 겪고 있는 고난을 디모데에게 전하면서 참으로 놀라운 말씀을 전하고 있음을 보게 되지요. 다름 아닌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서, 여기까지는 뭐 그리 놀랄 일은 아닙니다. 자신과 함께요, 고난을 받을 것을 명하고 있다는 겁니다. 대개 스승은 제자에게 나는 이런 고난을 받지만 너는 이런 고난 받지 않기를 원한다, 이렇게 이야기할 겁니다. 그런데 스승인 바울은요, 제자 디모데에게요, 너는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고 전하고 있다는 것이요. 이 고난에 대해서는 조금 후에 좀 다시 살펴보도록 하시죠. 그리고 후반절인 십오 절에서는요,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함께 고난을 받는 병사가 될 것을 전하고 또 나아가서는요, 진리 앞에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이 되라 라고 사도 바울은 전하고 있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 모두가요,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로서 또한 우리 진리 앞에 부끄러울 것 없는 일꾼으로서 하나님 앞에 우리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권속들, 제자들, 병사들, 일꾼들 다 되시기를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하고 소망하고 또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에서 특별히 우리 성도들을 그리스도 예수의 병사요 일꾼에 비하면서요, 사도 바울은 오 절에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 말씀이 참 눈에 띕니다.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제 아무리요 경기에서 이겼다고 할지라도요, 그 경기를 지배했다고 할지라도요, 경기하는 선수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의 면류관을 얻지 못한다는 것은 자명한 일입니다. 물론 비단 운동 경기에서만이 아닐 겁니다. 우리 삶의 모든 분야, 모든 영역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부도 그렇고 직장도 그렇고 사업도 그렇고요. 우리가 땀 흘려 뛰면서도 법대로 정정당당하게 뛰지 않게 되면요, 그 땀 흘림이요, 승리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이 아니라 오히려 야곱, 야, 우리 야비하고 비겁한 면류관이 되고 맙니다. 세상의 일이 이 정도라면 하나님의 일은 어떻겠습니까? 아무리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를 위한 선한 일을 위한다 라고 우리가 할지라도요, 그렇게 목회 사역을 위해서 뛴다고 할지라도요, 그 과정이 하나님의 법대로 하지 않게 되면 주님께 칭찬은 고사하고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책망받고 쫓겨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목표가 하나님이라면요, 방법도 하나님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 교회들이요, 하나님을 위해서 함께 뛴다면 그 방법도 그 과정도 하나님의 법대로 해야 한다는 것이죠. 병사가 일꾼으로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한다. 여기에서 하나님의 법이 무엇이겠습니까? 당연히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그럼에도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말씀에서 특별히 강조하는 것, 바로 고난이라고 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리면서 후에 말씀드린다고 했던 고난, 다름 아닌 복음 전도자로서 지고 가야 할 십자가의 고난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무리 신앙생활 오래 하고 열심히 믿어왔다고 해도요, 우리 사도 바울이 전하는 십자가의 고난은 힘겨운 것이고 불편한 것이 사실입니다. 어떻게든 이 십자가는 피하고 싶은 것이 인지상정이지요. 그럼에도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요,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요, 진리 앞에 부끄러울 것 없는 일꾼으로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고 전하고 있다는 겁니다. 십자가 고난의 법대로 신앙생활, 믿음생활, 교회생활하지 않고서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가 될 수 없고, 특별히 진리 앞에 부끄러울 것 없는 일꾼이 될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은 당시 바울과 같이요, 예수를 믿고 복음을 전하는 일로 인하여 핍박과 협박을 받고 감옥에 매이는 일은 이곳 미국에서는 없는 줄 압니다. 다시 말해 그때와 지금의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는 다르다는 것이요. 십자가는 다르지만요, 오늘날 우리에게도 주어진 십자가가 감당해야 할 십자가가 있는 줄 압니다.
내 욕심으로, 내 탐심으로, 내 야심으로 고난받는 십자가를 말하는 것이 아니지요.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서요. 복음을 위해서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감당해야 하는 십자가를 말하는 겁니다. 우리 기독교의 상징이 무엇인가요? 교회들마다 우리 내걸고 있는 상징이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고난 없이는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갈 길이 없기 때문인 것이요. 주님께서요, 하늘로부터 우리에게 내려오신 이 십자가의 길은요, 우리가 주님께로 올라가는 길과 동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도요, 하나님의 법인 십자가 고난을 통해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셨는데, 죄인된 우리가 무슨 수로 십자가의 길을 피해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교회를 바로 세워갈 수 있겠습니까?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명하셨던 주님 아니신가요? 오늘 나에게, 오늘 우리에게 그리스도 예수의 병사로서요, 진리 앞에 부끄러울 것 없는 우리 일꾼으로서요, 의의 십자가, 복음의 십자가, 말씀의 십자가, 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름이 있는가? 사도 바울의 말씀이 우리에게 큰 도전이 되는 줄 압니다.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한 십자가, 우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한 이 교회를 섬겨가며 교회를 위한 십자가가 우리에게 있는가라는 것이죠. 이렇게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법이 있다 하면요, 반대로 사탄의 법이 있고 세상의 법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지요. 분명히 사탄의 법은 존재합니다. 하나님의 길이 아니라 사탄의 길, 세상의 길이 존재한다는 것이죠. 선악과를 범한 죄악의 본성으로 우리들은요, 사탄의 법에 익숙해 있고요, 세상의 길에 친숙해 있습니다. 사탄의 법과 세상의 길에 길들여져 있다는 겁니다. 문제는요, 사탄의 법과 세상의 길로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 진리의 일꾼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믿음의 경기하는 자가 하나님의 법대로 경기하지 않고서는요, 승리자가 될 수 없다라는 말씀과도 같은 거지요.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의 도를 피해서 간다면요, 그 사람에게는 세상에서의 고난은 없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부활의 영광도 없음을 우리 아셔야 합니다. 우리의 스승 되시는 예수님이요, 우리 사탄의 법이 아닌 하나님의 법, 십자가 고난의 길을 기꺼이 걸어가셨는데요, 우리가 십자가의 고난을 피하면서 영광의 승리만을 구해서는요, 주님의 제자라고 말할 수 없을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고난을 받는다. 물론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닙니다. 신앙생활하면서 교회생활하면서요, 십자가를 지려고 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그럼요. 이 십자가를 지게 되는 것도 사실 기꺼이 즐거이 지는 것이 아니라 어쩌다 보니 억지로 지게 되지요. 그리고 대개 이런 경우는 시험에 빠지고 맙니다. 그럼요. 대개는 시험에 빠집니다. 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 침체에 들어가지요. 오늘 말씀에서 저는 다시금 도전을 받게 됩니다. 십자가는 기쁨, 영광과는 거리가 멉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법에서는요, 아니랍니다. 그 십자가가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된답니다. 사도 바울, 보시고 명심하셔야 합니다. 들어보시죠. 예수 믿는 자들 십자가에 못 박고 다니던 그의 삶에는요, 예수 믿는 자들에게 십자가 지우고 다니던 그의 삶에는요, 시기와 증오, 미움과 분노가 가득했습니다. 그렇지요. 날마다 돌을 던지며 생지옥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반대로요, 예수 그리스도를 따름으로, 그분을 믿음으로 자신이 십자가를 지고 가면서요, 본인이 몸된 교회를 세워가며 돌을 맞아가면서는요, 도리어 그의 삶에 기쁨과 환희가 넘쳐났고요, 즐거움이 가득해서요, 감옥에서조차도요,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십자가의 능력인 거죠. 그래서 자신이 극진히 아끼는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요, 너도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요 진리 앞에 부끄러움 없는 일꾼이 되기 위해서는 나와 함께 이 고난을, 나와 함께 십자가의 고난을 짊어지자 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경계하는 자가 법대로 경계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다. 오늘 이 사도 바울의 말씀을 가슴 속 깊이 새겨 넣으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가 되어지고 진리 앞에 부끄러울 것 없는 일꾼이 되자라는 말씀을 명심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전까지 길들여져 왔던 우리 하나님의 법이 아닌 사탄의 법, 십자가의 길이 아닌 세상의 길을 벗어버리고요, 하나님의 법대로 우리 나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서 주님을 따름으로요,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교회를 함께 세워가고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살며 승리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을 받아 쓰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병사요 일꾼들 되시기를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도록 하시죠. 주님, 나를 주님의 제자로, 주님의 일꾼으로, 주님의 병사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과도 같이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좋은 병사요 일꾼으로서 제자로서의 모습을 함께 훈련해가고 하나님 우리 함께 연마해가고 그렇게 주님 앞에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서 진리 앞에 부끄러울 것 없는 일꾼으로서 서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사도 바울의 말씀과도 같이 하나님 주님의 그 몸된 고난의 길을, 십자가의 길을 함께 걸어가야 하는 줄 압니다. 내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서 주님의 그 길을 따를 때에 우리 또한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가 되어지고 진리 앞에 부끄러울 것 없는 일꾼이 되어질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주님, 먼저는 우리 교회로 이곳 유난에서부터 우리가 하나님 주님의 병사요 일꾼으로서 감당해야 할 의의 하나님 나라의 교회의 하나님 십자가를 지고 갈 수 있는 그런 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아가 우리 함께 하나님 교회로 부름받고 섬기는 우리 모든 권속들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짊어지고 함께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를 세워가고 하나님의 교회를 섬겨가며 그렇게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 주어주셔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내는 하나님의 귀한 권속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지금의 이 팬데믹에 우리에게 주님께서 명하시고 기대하시는 바가 있는 줄 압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그 주님의 기대와 주님의 하나님 그 말씀을 기억하며 주님 우리에게 주어진 작은 십자가를 짊어지고 뉴난 한인교회를 몸소 함께 세워가고 섬겨가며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워가는 일에 우리 쓰임받는 하나님의 귀한 병사요 일꾼들 삼아 주옵소서. 어려움 가운데, 힘겨움 가운데, 아픔 가운데, 눈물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때마다 함께 하나님 합심하며 중보하며 기도하오니 우리 기도에 하나님 역사하셔서 저들을 위로하시고 하나님 치유하시고 만져주시고 하늘의 놀라운 평안과 놀라운 치유하심으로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의 모든 목회 사역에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시간 함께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하나님의 귀한 권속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우리 주님의 좋은 병사로서 진리의 하나님 일꾼으로서 우리 함께 나아가는 귀한 하나님의 권속들로 하나님 마음껏 사용하시고 마음껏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나 면류관을 쓰려고 몸 바쳐 싸울 때 주 내게 용기 주시사 이기게 하소서. 나의 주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성령했으니 나 십자가를 거스고 저 면류관 쓰리. 승리의 그날 이르러 십자가 군병들 대가를 불러 영광을 주님께 돌리리. 나의 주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성령했으니 나 십자가를 거스고 저 면류관 쓰리.